네, 이번 영상은 시동 꺼짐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차량은 가솔린 차량이고 보시는 것처럼 대략 칠만 칠백십 킬로미터 운행하신 차량이고요. 고-, 어, 고객께서 말씀하시기를 신호 대기할 때 시동이 간헐적으로 한 번씩 꺼진다고 하시고 그런 증상이 사 일 전부터 발생했다고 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신호 대기 중에 시동이 한 번씩 꺼지고 또 주행 중에, 서행 중에 또 간헐적으로도 시동이 한 번씩 꺼지고, 그리고 시-, 시동을 껐다가 다시 걸려고 할 때 그때쯤이면은 시동이 좀 지연이 된대요. 단발 시동이 바로바로 됐었는데 대략 십 초에서 이십 초 동안 키를 돌려도 시동이 안 걸리고 엔진만 끼룩끼룩끼룩끼룩 소리 나면서 돌아갔다고 합니다. 뭐 문진 상태에서 대략적으로 제가 느껴지는 게 있, 있죠. 하지만 그 시동 꺼지면은 여러 가지가 이유가 있습니다. 아주 많은 센서들과 또 엔진 상태 전반적으로 봤을 때 사 일 전부터 그런 증상이 발생했는데 이 체크 엔진은 오늘 들어왔다고 하시네요. 자, 그러면은 살펴봐야겠죠. 컴퓨터 진단기로 스캐너로 봤을 때 답은 어느 정도 나온다고 보면 됩니다. 한번 스캐너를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캐너를 한번 들어봐야 되겠죠. 일단 현대, 현대자동차고요. 차종은, 어, 아반떼 에이치디입니다. 그리고 가솔린 차량이고요. 점 육이고요. 자, 자기 진단을 한번 해볼까요? 딱 뜨네요. 위에 보이시죠? Crank position sensor 성능 이상, crank position sensor 회로 이상. 이놈은 그 엔진 시동에 아주 직접적으로 연관되어 있죠. 시동 꺼짐에도 당연히 crank position sensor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는 뭐 간략하게 설명, 설명드린다면은 그 엔진의 회전수를 검출하는 센서예요. 엔진이 어떻게 몇 바퀴 돌아가고 있나, 그에 맞춰서 컴퓨터가 기름을 뿌려주고 그런 타이밍을 맞춘다고 보시면 되는데, 아, 아무튼 그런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이 센서는 크랭크각 센서, 요거를 한번 교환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말씀드린 대로 시동 꺼지면 아주 여러가지 증상이 있으니까요. 잊지 마시고요. 한번 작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 부분이 크랭크 각 센서입니다. 차를 lift up하고 차를 올린 상태에서 엔진, 저 엔진 쪽, 엔진 블록 쪽에 이렇게 박혀 있습니다. 앞쪽으로. 이 차량은 이거를 교환해 보겠습니다. 자, 차종의 크랭크 각 센서는 엔진 블록 쪽에 다 껴져 있기 때문에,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차를 뜨기 전에 요거, 요게 이제 커넥터입니다. 커넥터를 빼주셔야 되겠죠. 이렇게 이 부분을 눌러서 뺀 후에 빠졌죠? 이 부분, 이, 이 부분이 크랭크 센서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부분도 커넥터 쪽이 브레카, 브라켓 쪽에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빼주셔야 되겠, 빼야 되겠죠. 이렇게 빼놓고 차량을 리프트한 후에 네, 마지막 볼트를 빼보겠습니다. 여기 센서죠? 센서. 이걸 한번 빼보겠습니다. 이게 자가정비 하시기는 상당히 힘드실 거예요. 힘든 게 아니라 불가능하죠. 차를 떠야 되니까. 네. 살살살 돌려주면은 이렇게 여기가 빠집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모양은 딱 이런 식으로 생겼다고 보시면 되고요. 요거 이제 다시 한번 잘 빼봐야죠. 자, 위에서 커넥터를 뺐고 이렇게 센서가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요놈이 시동 불량의 주 원인이었죠. 요놈을 이제 교환하는 건데, 이거 아까 이름을 말씀드린 대로 크랭크 각 센서입니다. 시동에 영향을 주는 것들은 무수히 많습니다. 시동에 영향을 주는 것들은. 근데 아까 스캐너 점검했죠. 영상에 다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스캐너 점검 외에 저희가 이제 컴퓨터로 파형 점검도 하고 성능 테스트를 했는데 요게 고장이 확실시해서 그걸 교환하도록 하겠습니다. 신품을 한번 봐봐야죠.
자, 이게 신품이고요. 이게 차량에서 뺀, 뺀 놈입니다. 뭐 모양은 뭐 당연히 백 퍼센트 똑같고요. 이거를 장착할 때 주의할 점 때문에 제가 이렇게 또 따로 빼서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요 부분, 이게 붉은색 오링이 있죠, 오링. 요게 차량에 가끔 그 엔진 블럭 쪽에, 엔진 쪽에 딱 붙어서 안 빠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요 상태로 새 걸 조립하시면은 이중으로, 오링이 이중으로 장착이 되기 때문에 엔진오일이 누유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혹시라도 어떻게든 뭐 자가정비 하신다 할 경우는 요 부분, 이 오링 부분을 정말 확인 꼭 하셔야 돼요. 확인, 확인, 또 확인 꼭 하셔야 됩니다. 자, 이제 신품 크랭크암 센서를 장착을 해볼까요? 자, 이제 신품을 장착을 해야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 오링에, 이 붉은색 오링이 자, 씹히지 않게끔 구멍에 잘 맞춰주고, 예, 딱 껴주시고요. 이렇게 조립을 해주면은 밑에서 할 일은 끝났, 끝났다고 봐야죠. 이제 위로 올라가겠습니다. 이렇게 신품 커넥터가 올라온 상태에서 아까 브라켓에다가 장착을 해줘야 되겠죠. 이렇게. 그 다음에 커넥터도 딱딱 소리나게 장착을 해주고요. 이렇게 되면 크랭크암 센서 교환 작업은 끝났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크랭크암 센서 교환을 마쳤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드린 대로 자가정비 하시기는 상당히 좀 힘듭니다. 아, 물론 차를 어떻게 리프트에 떼지 않고 차량을 위로 올리지 않고도 작업할 수 있는 차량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거의 대부분이 차량을 이렇게 올려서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자가정비 하시기는 무척 까다로울 수가 있겠죠. 자, 센서 교환을 마쳤는데 아직 계기판에 체크 엔진이 떠 있죠. 예, 이거를 초기화를 한번, 초기화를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똑같이 자기진단을 들어가서 딱 뜨죠. 이거는 이 고장나기 전에 갖고 있던 잘못된 기억을 갖고 있는 거죠. 기억하고 있는 거죠. 자, 초기화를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정상적으로 됐죠? 정상입니다 나오죠? 자, 그러면 계기판으로 다시 들어가면 계기판에는 체크 엔진이 사라졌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모든 작업을 다 마쳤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자가정비 하시기는 힘드신 부분이 있으니까 그건 좀 유념하시고요. 그리고 주의사항 말씀드렸죠? 고무 오링 링 부분을 잘 장착하셔야 되고요. 이 부분은 그 위에 티디씨 센서라고 나중에 다시 한번 또 설명드리겠지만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그 이런 그 센서 타입에는 그 링이 거의 대부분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 링의 분실에 꼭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합리적인 금액과 기술료, 그리고 또 부품 가격 그리고 등등은 또 영상 중간중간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